안녕하세요, 세연입니다. 제가 오늘은 편집하실 분 구하고 그다음에 매니저, 부매니저 구할 거예요. 네, 제가 구독자 오십 명이 되었잖아요. 그 특집이고 반모방도 열 거예요. 네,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러면 아 그리고 제가 선물 주실 분도 구하실, 구할 건데요. 어, 설참으로 네, 양식 같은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선물을 꼭 안 주셔도 되지만 주시면 저도 정말 고맙 감사하겠고요. 선물 받을 거 여러분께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포장용품, 액괴용품, 액괴용품 그것만 받습니다. 미니어처는 제가 활동으로 하지 않, 않으며 아 그리고 베이비들 용품도 받고요. 음, 그럼 제가 홍보해드릴 거예요. 저희 선물 드리시는 분 구독해드리고 어, 그리고 홍보해드릴 거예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